이천십오 통영국제음악제가 오는 이십칠일에 개막합니다. 주간 브리핑 이준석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이천십오 통영국제음악제가 오는 이십칠일 통영국제음악당에서 막을 올려 열흘 동안 세계적 거장들이 클래식의 향연과 다채로운 공연을 펼칩니다.
직접 요청을 해주시고 그래서 네 곡을 했다고 제가 들었는데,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작곡가 고 윤이상 선생 타계 이십 주기를 맞아 그의 음악적 삶을 돌아본다는 의미로 올해 통영국제음악제의 주제는 여정입니다. 무상급식 중단 철회를 요구하는 시민단체의 활동이 이번 주에도 계속됩니다. 무상급식 지키기 경남운동본부는 오는 이십오일 시군별로 집회를 열고 조만간 서민자녀 교육지원 조례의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도 할 계획입니다. 야당 소속의 도의원들은 오는 이십칠일 도의회에서 무상급식 토론회를 열 예정입니다. 사격 메카인 창원시에서 이번 주부터 한 달 동안 네 건의 사격대회가 잇따라 열립니다. 오는 이십오일과 이십구일에는 창원 꿈나무 전국 사격대회와 한국실업사격연맹회장배 사격대회가, 다음 달 팔일에는 예순일곱 개 나라의 선수들이 참여하는 월드컵 국제사격대회, 다음 달 이십삼일에는 전국 최대 규모의 한화회장배 전국 사격대회가 각각 개막합니다. 네 개 대회 모두 창원국제사격장에서 열립니다. MBC 뉴스 이준석입니다.